봐봐. 다음 그래프는 두 물통 A, B에 대해서 자, A는 90리터가 들어있고 B는 75리터가 들어있는데 얘네가 일정한 속력으로 물이 빠져서 9분 뒤에 A는 다 빠지고 B는 15분 뒤에 다 빠지고 이런 그래프를 나타낸 거야. 자, 그럼 그래프를 보고 너희가 이거를 다 식으로 나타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자, A라는 그 물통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Y는 자, 떨어지는 그래프야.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밑변분의 높이니까 9분의 90인 거야. 그래서 10x 하고 y절편은 90 이렇게 되는 거다. 그치? 그리고 B라는 물통도 한번 알아볼게. Y는 얘도 떨어지는 그래프야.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15분의 75. 그러면 마이너스 5x 하고 y절편 75 이렇게 되겠다. 그치? 자, 그럼 이렇게 되는 애야. 아, A랑 B의 그래프식을 알았다. 자, 1번. 처음으로 두 물통에 남아있는 물의 양이 같아지는 거. 그러니까 만나게 되는 거네. 몇 분인지 모르겠는데 물통에 남아있는 물의 양이 같은 거야. 그치? 그거는 교점을 구하는 거네. 교점은 연립방정식으로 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써볼게. 마이너스 10x 플러스 90은 y 이렇게 하나 있고 좌변 우변만 바꾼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5x 플러스 75는 y 밑에다 한번 적어본 거야. 해서 두 개를 빼보자. 그러면 얘가 플러스로 되겠지? 마이너스 5x. 자, 90에서 75를 빼주면 15가 될 거야. 그리고 얘는 0이 되겠지? 아, 그러려면 5, 35니까 x는 3. 이렇게 되겠네. 자, 1번은 처음으로 물통의 높이가 같아지는 건 3분이라고 나오겠다. 그치? 1번 답은 3분. 그 다음에 2번도 한번 봐볼게. 자, 1번의 경우에 남아있는 물의 양은 얼마큼이니? 아, 이 그래프 또는 이 그래프에 3을 넣어봐도 똑같은 게 나오니까. 자, 여기다가 3을 넣어봐서 얼마큼 남아있는지 봐볼까? 여기다가 넣었어. 그러면 마이너스 30 플러스 90. 아, 그럼 얘는 60리터가 남아있겠구나. 우리 확인도 한번 해볼까? 여기다가 3을 넣었어. 마이너스 15야. 마이너스 15 플러스 75. 아, 얘도 똑같이 60리터가 남는구나. 그래서 2번은 답이 60리터라고 나오겠지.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
네.